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저의 제로지 영상 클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한테 여러분들 시간 내주신 만큼 제가 오늘 굉장히 중요한 정보 좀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저한테 1분만 딱 시간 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제로지 같은 경우는 상담을 받아보면 지금 대부분 여기 고점에 많이 물려 계시죠? 상장 당일날 아마 여러분들이 예측하셨던 것보다 더 높게 올라가 줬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자, 물려 계시는 일들 상당히 빈번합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걱정을 좀 할, 하는 부분은 여기 물려 계시는 거 너무 많이 스트레스 받고 계시는데요. 자, 어차피 물린 거는 물린 겁니다. 저희는 이제 이걸 어떻게 하면 복구를 할수 있을까? 과연 언제쯤 위쪽을 향한 슈팅이 나와줄 수 있을까? 여기에 이제부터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겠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제로지가 세력들이 과연 끌고 올라갈 만한 이벤트가 뭐가 있을까? 계속해서 여러분들 위에서 좀 계속 정보를 좀 수집을 하고 있었는데 제로지 재단에서 라고 표제 일정을 좀 발표를 해줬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이벤트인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뿐만 아니라 토큰소가 일정까지 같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 맞춰서 세력들 어떻게 움직일지 대부분 굉장히 비슷한 패턴으로 움직여 주죠. 자 그래서 거기에 맞춘 실전 대응 타점 같이 제가 좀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다 모든 거싹다 오픈하기는 조금 곤란하기 때문에 대신에 연락처 하나 좀 알려드릴게요. 위쪽에 보이시는 게제 개인 연락처이고 이쪽으로 일단 숫자 1번 제로지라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대응지 전달을 좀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1번 제로지라고 저한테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안에 여러분들 받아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재단에서 발표한 라고폐제 날짜 자 나와져 있고요. 자 그리고 물량까지 같이 나와져 있죠. 자 이거 전부 확인을 해놨고 그래서 세력이 언제 들어오는지 언제 털기 시작하는지 자 여기 일정에 맞춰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타점 제가 다 잡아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여기 5 페이지 확인을 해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 실전 대응 타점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분명한 건 재단에서 발표한 이런 날짜와 물량을 제가 기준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만 보시고 움직이실 때보다 제가 더 빠르게 한발 앞서서 타이밍 잡아 드릴 수가 있겠죠. 제가 항상 항상 강조를 드리는 건 락업 해제 전에 본격적으로 시세를 띄우는 구간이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띄우기 그 직전에 안전하게 진입을 좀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해제 직전에 조용하게 이들은 물량을 던지기 시작하죠. 자그 직전에 나와 주셔야 됩니다. 항상 핵심은 차트에서 변화가 나타났을 때, 자 그럴 때 움직여주시면 사실상 늦는다라는 거죠. 타이밍을 차트 만 보고 잡으시면 절대적으로 늦고요. 또 이렇게 고점에 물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 제가 잡아드리는 타이밍 이두 가지 한번 앱 켜시고 예약 걸어놔주세요. 정확히 짚어서 알려드릴 테니까 락업 해제, 세력의 시나리오는 이미 재단에서 다 발표한 그 문서 안에 있다라는 거 그거 좀 인지를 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가능하면 빠르게 그 대응지부터 여러분들 손에 쥐시는 걸 제가 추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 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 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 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 주시면은요. 더 편하 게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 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 가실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어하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거어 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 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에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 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20에서 30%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전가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장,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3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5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68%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에 관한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이 모든 것싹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라는 링크 만들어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